Oh yeah, Tiger Toy.
자, 베이블레이드 버스트를 보았습니다. 우와, 발견했어요. 진짜 진짜 신기하네요. 이런 것도 좀 멋있고요. 세트도 있습니다. 그쵸?
네.
3만원이다 얘네들. 약간 싼 편인데? 어?
응.
발키리도 있어, 발키리.
어.
오. 자, 신기합니다. 오늘은 샘스클럽에 왔습니다.
네.
뭐 살 거예요? 모르겠어요?
그냥.
<laughs> 왜 이렇게 커? 어마어마한데 진짜?
뭐?
우와, 왜 이렇게 크지? 야, 저기 수영장보다 더 크다, 시우야.
어.
그치?
어.
비교를 해보자. 자, 우리는 이만합니다.
응.
우리 이만한데 저거는 <laughs> 저만해.
아니, 이거
아니, 저것들도 커. 저것들도 큰데 이거 너무 크다, 이거. 수영장만 해, 진짜.
저건 약간 작은데, 저거,
어. 어마어마해. 뭐야, 이거 왜 이렇게 커? <laughs>
커, 이게.
어.
와, 진짜.
자, 유모차 자전거들이 저만합니다.
네.
이건 어마어마하다, 진짜.
어.
<laughs> 그치?
어.
이게 앞입니다. 이게 뭐야, 이게?
여기 앞에요!
어? 이게 10,000원이야, 이게?
10,000원이요?
어? 설마.
설마. 이렇게 큰 게 10,000원이라고?
얼마인지 모르겠어. 근데 너무 크다, 진짜. <laughs> 엄청나게 커. Tropical Tahiti?
아니야. 이거 두 개가 아니라 이거 가운데가 같은데? 가운데? 가운데.
그치?
가운데가 얼마 같은데? 이게 얼마 원이에요? 이게?
얼마인지 모르겠어.
아니, 이게
그거는 그냥 10,000원? 10,000원쯤?
10,000원인 것 같은데, 그럼?
아닌 것 같아. 이 밑에 있는 게 그 10,000원이고, 이거 봐, 이거. 이거 워터 슬라이드다. 이거 재밌겠다, 그치? 자, 오! 뭐야, 이거. 여기 장난감도 좀 있는데?
그죠? 맞아.
그치?
아, 여자 장난감들.
인형들도 있고,
진짜. 오, 크래퍼스가 커, 이거.
큰데, 그치?
토이 이거 좀.
이런 것도 재밌다, 이런 거. 치우 의자들, 그치?
의자도 있어.
좀 멋있는데?
오, 이거 뭐야?
어?
어떻게 이런 걸 팔아?
오, 이거 재밌겠다, 이거, 그치?
왜 이런 걸 팔아?
아, 우와, 이게 집에서 있으면 진짜 재밌겠다.
그치?
재밌겠다.
트램폴린.
응!
이런 거다, 그치? 트램폴린. 재밌겠는데?
응.
이거 시우 어렸을 때 이거 있었는데, 그치? 기억나?
응, 응, 기억나.
이거 찬우다 이거 하나 사줄걸, 그치?
응.
굉장한데, 이거 봐. 아이언맨.
있네? 아이언맨이 몇 개?
우후, 배트맨. 아이언맨 진짜 멋있다.
이거 세 개는 다 여자 거야, 이건.
이거 쉬울 거다.
아니야!
아, 아니야?
아니야!
이거 원더우먼 멋있잖아, 이거 원더우먼.
아니야!
원더우먼.
안 멋있어.
이게 멋있지, 그치?
이게 멋있어.
오케이. 장난감 많이 없었죠?
네.
그래서 그냥 음식을 사 먹으러 왔습니다. 음식 굉장히 싸고 맛있어요. 싸고 맛있겠죠?
네.
예. 아, 마이스토. 이게 진짜 멋있는데 굉장히 싸.
응.
14,000원. 15,000원? 오, 진짜 진짜 멋있다. 와, 우리 뭘 살까?
여기 중에서?
차가 많은데. 오, 페라리?
여기에도 있어.
Look at this one. 오, nice. Let's get that one. 시우는 램보기니를 샀습니다. 이거는 형아 줄 선물. 셸비 코브라. 오, 둘 다 멋있습니다.
It's time to say goodbye, but not let
Thank you very much for watching Tiger Toy TV. Please click like and subscribe to our channel. New videos are uploaded daily at 5 p.m. We hope to see you again very soon. Thanks again and see you tomorrow at 5. Cheers everyone.
And see you next
See you next time. Bye bye.